안녕하세요. 네, 최근 기후위기, 이런 원인들, 지구온난화, 또 최근 코로나 상황에서 쓰레기 문제, 어떻게 하면 분리배출을 잘 할 수 있는지, 플라스틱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환경부에서 어, 재활용 가능한 물품에 어떻게 분리배출해야 되는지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간단, 간단하게 짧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왜 이런 환경부에서 이런 자료를 만들었고 우리는 어떻게 분리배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리배출 왜 해야 하나? 네. 먼저 배경, 목적, 근거가 되는 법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에서 발생하는 재활용 가능한 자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올바르게 분리배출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시민들에게 재활용 가능 자원의 분리배출 요령을 좀 더 자세하게 보다 세부, 세분화해서 안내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배경을 가지고 국민들이 손쉽게 분리배출을 할 수 있도록 어, 마련했습니다. 재활용 가능 자원의 종류가 무엇이고 어떻게 분리배출을 해야 되고 그것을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배, 배포하는 게 필요하겠다. 이게 이러한 자료의 근거는 자원의 전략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과 재활용 가능 자원의 분리수거 등에 관한 지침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자, 재활용량의 증가가, 재활용량의 증가가, 증가 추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도입한 이후로 일반 쓰레기와 재활용품으로 나눠서 쓰레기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예전에는 모든 쓰레기를 일반 쓰레기로 배출했는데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종량제를 도입함으로써 재활용품을 따로 분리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 양을 보면은 쓰레기, 어, 쓰레기 생활 폐기물 발생량, 발생량을 칠 점 사팔 퍼센트 감소하고 재활용, 재활용량은 삼 점 육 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양의, 음, 물품들이 재활용되고 있다는 거죠. 네, 참 이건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자원재활용은 중요할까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광물 자원의 구십 퍼센트, 에너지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을 수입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자원을 재활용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여전히 많은 양의 자원들이 재활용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각되거나 매립되고 있습니다. 소각되거나 매립되는 이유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버려지기 때문이죠. 이게 재활용되는 물품들이 올바르게 적절하게 재활용된다면, 분리배출된다면은 이것들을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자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종량제 봉투를 어, 안에 어떤 쓰레기가 있는지 살펴보았는데 그 안에 칠십 퍼센트는 재활용할 수 있는 물품이라고 합니다. 그게 분리배출이 제대로 되지 않고 그냥 버려지는 것이죠. 이게 만약 제대로 분리배출돼서 버려진다면 어, 연간 약 오억 매의 종량제 봉투를 절약할 수 있고 약 삼천억 원 상당의 종량제 봉투 구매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큰 많은 양이죠. 예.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왜 우리가 분리배출을 해야 되고 환경부에서는 분리배출 가이드라인을 왜 만들었고 또 우리나라의 현황과 실제 어, 쓰레기 종량제 봉투 안에 어, 재활용될 수 있는 물품들이 얼마나 있는지 그것을 어, 금액으로 환산하면 얼마큼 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는 환경부에서 만든 분리배출 가이드라인 책자에 근거해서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분리배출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품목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